여호와께서 이 땅을 낙원을 만드셨대요. 그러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음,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아담과 노예 말씀에 신청하고 있죠? 어, 아담과 지금 노예 말씀에 신청 안 하고 있고요.
예.
이 뭐요? 시, 음, 밥을 타고 짓고 전쟁이 나고 사람들이 아프고, 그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사람들이 여기 아담과 하와가 노아의 말씀에 신청 안 해서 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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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그거 하지 마세요 얘기하고 유창에 떨어져서 숨어요.
아프고,
이렇게.
아, 숨어요?
네. 그리고 바람이 보니까 바람이 나오고 이렇게 제가 오늘 잡지에 보니까 그 아담과 노예 말씀에 신청하는 게 아, 어, 여호와께서 아담과한테 아담과 아담과한테 말한 것처럼 음, 이 잡지를 좀 전해줄 거예요. 이 하느님 나라가 언제일지 일어나는지 제가 펴, 성경을 펴서 시편 백십 편 십팔 절 읽어드릴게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편 몇, 백십 편 십팔 절이요?
시편 십팔 편 지, 여기 이 장 지문 육, 뭐, 읽어드릴게요.
응? 예.
여호와께서 그리고 말씀하셨다. 여호, 음, 아담과 넌 왜 내 말씀을 듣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 버렸어요. 여호와께서는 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지어지 못하도록 천사들 입구 지키게 하고 불칼을 계속 돌아가게 해줬어요. 그런데 사탄마귀 어느 나쁜 천사가 하와의 속에서 뱀 하와한테 말한 것이죠. 그 나쁜 천사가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사탄마귀죠. 사탄마귀가 여호와 말씀에 순종 안 한 거를 우리가 지키기 전에 제가 많, 많은 그 바로 어, 나쁜 사람들이 찾아온 세상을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제가 다음에 어, 여호와께서 왜 이 세상을 음, 왜, 아, 왜 예수께서 돌아가신지 보여, 다음에 어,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저기, 저기, 수어린이, 다음에는 성경 얘기 안 하고 그냥 나랑 놀아주면 안 돼요?
네.
꼭 성경 얘기 해야 돼요?
아니, 봉, 봉사하는데 자꾸 노래하면 안 되죠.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알았어요. 다음에도 성경 얘기 해주세요.
네, 다음에는 제가, 네, 제가 다음에
네.
갔다고 시편 백십.
성경 읽으면서 왜 예수께서 어, 고기 재배하던 제자들한테 왜 나를 사랑합니까? 라고 왜 또다시 물어야 되는지 다음에 물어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어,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우리가.